재건축관양동TV 이메일인 Gmail에 주민들이 궁금하신 점을 많이 보내주셨는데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대아파트 주민입니다. 유튜브 방송을 첫 해부터 잘 보고 있습니다. 특히 자원봉사자들이 주민들을 위해 유튜브 방송을 한다는 것을 알았는데 정말 고맙습니다. 항간에 우리 아파트 사람들이 벤치에 앉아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는데 소문인지 사실인지 궁금해 유튜브 방송에 문의합니다. 추진위원회 몇몇 임원진들이 현대건설을 철수하라 했다는데 정말인지요? 두 번째, 한 달 전쯤 체스터즈 호프집에서 추진위원 임원진과 현대건설 직원 간에 심한 언쟁이 있었다고 하는데 무슨 말인지요? 세 번째, 대우건설, 지에스건설, 대림건설사가 철수하였다고 주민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맞는지요? 예, 황 박사님께서는 이런 소문을 들어보신 적은 있는지요?
예, 저도 현대아파트에 35년을 살고 있고 이런저런 주민들과의 관계가 있다 보니 많이 들었죠. 이거 말고도 더 내밀한 이야기도 많고 어쩌다가 관양동 현대아파트 재건축이 이렇게 웃음거리가 되고 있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이야기를 들으셨어요. 예, 그렇게 많은 이야기들이 떠돌아서 그러는지 우리 유튜브 방송에도 많은 그 질문에 궁금사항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면 첫 번째, 추진위 사무실에서 녹취나 사진 촬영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왜 그러는지요? 예, 두 번째, 추진위원장 이메일이 노출되었다는데 이메일 내용에는 재건축과 관련된 흉흉한 내용들이라는데 무슨 소리인지요? 세 번째 내용은 추진위 사무실에 도청장치를 설치했다고 하는데 누가 왜 설치를 했을까요? 황 박사님께서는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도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그 더 이상 자세한 내용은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러나 실망하고 있습니다. 관양동 현대아파트 재건축이 어쩌다 이런 구설수에 휘말리고 이런 망신을 당하고 있는지 정말 답답합니다.
궁금한 사항을 주민분께서는 유튜브 방송에 문의를 해왔지만 이렇게 무성한 소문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입에서 입으로 전달이 될 것입니다. 추진위에서 정보 공개를 안 하니까 주민들이 이제 나서는 것 같습니다. 참으로 탈도 많고 말도 많고 앞으로 얼마나 많은 말들이 주민들 사이에 이어질지 모르겠습니다.